네 위치 파악됐다.
적군이 한 명.
고생하셨어요.
저도 여기까지.
오케이, 그럼 나도 여기까지.
<laughs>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나, 나 막 또 괜히 막 솔랭하게 만들지 마요. 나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안 해. 큰일 나, 큰일 나. 오케이, 여기까지. 수고하셨어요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네. 아, 아, 어떡하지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히 그런 거 했다가 퇴? 솔랭 하다가 욕먹어요. 안 돼요. 쫄? 와, 진짜 어이없다. 오 초 안에 안 잡히면 안 할 거야. 삼, 사, 오. 하, 와, 너무 떨렸어. 진짜 마지막으로 십 초 안에 안 잡히면 안 할 거예요. 그만. 아, 안 잡혔다. 안 잡히는 것 같은데, 그냥? 하나도 안 무섭거든요. 근데 안 잡혀요. 안 잡혀서 못할 것 같아요. 어!
게임을 찾았습니다.
어! 제발 다치, 다치하게 해주세요. 제발. 자, 아이스박스인데? 에이. 아이스박스인데 한다고? 아, 어떡해. 나 뭐해? 아, 킬조, 헐. 내가 하는 거 다 뺏겼어. 아, 스카이 남았다. 아, 어떡해. 일단 못한다고 미리 저 잘, 잘 못해서.
이 전장에 있는 건 전부 다 내 손으로 만든 거야. 그럼.
아니, 처음부터 이러면 안 되지. 기선제압하자. 일단 내가 한 판 하는 거 보고 내가 만약에 못하면, 못하면 뭐 그냥 까비, 끼읍비읍 하면 되고, 끼읍비읍이 아니라 쌍기읍비읍 하면 되고, 그럼 되지.
재장전 중. 네, 출동. 실명 성공. 사냥 시작.
아군이 한 명 남았.
아, 오메 잡았어야 했는데. 밤드랍. 오메는 뒤에, 뒤에 있었고, 소바는 근처에 있네. 이제 붙었겠네. 돌았나? 안 돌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여기서 채우라.
아! 돌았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돌았네. <laughs> 아, 짜증나. <laughs> 분명 봤을 때 없는데. 볼 데 없고, 돌리면 나오고.
레이나 딸피.
이 나쁜 친구! 어, 깜짝이야.
잘 자라.
총내나, 이...
B 들어온다, B 들어온다, B 들어온다, B 들어온다, B 들어온다, B 들어온다. B 설.
제 컨테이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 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. 헐, 돈다. 헐, 망했다. 망했다. Oh my god. Oh my god.
도망칠 곳은 없다.
Oh my god. Oh my god.
스파이크 설치.
묻어버렸군.
컨테이너 뒤쪽.
Nice! 이겼다!
늑대가 당했다. 다 바닥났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위치 파악됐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나이스, 뭐야?
어디야?
그게 너야.
그냥 쐈는데 맞았어요. <laughs>
클럿.
감시포 사냥 시작.
여기 있다.
뇌진탕이다.
나이스.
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맨 날린다. 실명 성공. 제 장전 큰일 날 뻔했는데.
아싸, 막타! 아싸!
공격팀 승리.
지지, 지지.
오! Nice! 다이아 한번 가보나?